자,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요 bits, 비, 비트에 처음에 뭐가 들어와요? A는 일이 들어온다 했죠. 그 다음에 B는 이, C는 삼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말, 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자, 좌측은 뭐예요? 좌측은 변수명이고, 자, 대입연산자, 연, 그러니까 연산자 기, 대입연산자 기준으로 좌측에 있는 건 변수고 우측에 있는 건 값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얘 A는 뭐예요? 변수고 우측에 있는 건 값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좌측은 여러분들이 파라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값이 이런 식으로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처음에 요거를 먼저 쪼갠 다음에 얘네도 한번 쪼개볼 거예요. 얘네도. 자, 얘네도 쪼개볼 건데 뭘 기준으로? 자, 어, 이렇게 해야겠죠. 비트. 자, 얘도 나, 문장이니까 split 이렇게. 어. 그럼 뭘 기준으로? 는 기준으로 쪼개겠다. 이런 식으로 는 기준으로 쪼개겠다. 음. 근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쪼개면 뭐가 돼요? 기존에 있던 문장 하나가 뭘로, 뭘, 뭘로 변하죠? 문장들로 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어떻게 해줘야 된다? String bits라 해야겠죠. 왜요? 복수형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복수형이니까 여러 개가 여기 이제 들어가는 거니까. 자, 그래서 비트, 요거는 bit bits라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쪼개지면 이제 문장들이니까 그 문장들 리모컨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이런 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냐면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파라미터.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어, String, 요거 지금은 여러분들 안 적으셔도 돼요. 제가 나중에 정리해서 쓰는 시간 드릴 거예요. 자, bit, 어, bit 이렇게 하면 자, 영 번째, 자, 당연히 영 번째는 뭐예요? 자, 얘 영 번째는 param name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일 번째는 뭐다? Param value인 거죠. Param value. 어, 그쵸? 그래서 요거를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있고 얘네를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어, print F 해가지고 퍼센트 S 그리고 퍼센트 S 음. Param param name 처음에는 자, param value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겠죠. 자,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아, 이거 또 이렇게 나오는 거야. A는 일, B는 이. 아, 요거 해줘야겠네요. 자, 시작, 실행해보면 자, A가 일, B는 이, C는 삼 해가지고 쪼개진 거예요. 자, 왜 그렇게 쪼개진 거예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처음에 뭘 기준으로? ampersand 기준으로 A는 일, B는 이. 자, 자, 지금 얘네를 어떻게 쪼갠 거예요? 자, 처음에는 ampersand를 기준으로 쪼갬. 어, 그렇죠? 얘네가 문장이 처음에 어떻게 있어요? A는 일. 이거 복사할게요. 음, 처음에 얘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쪼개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A는 일, B는 이, C는 삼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네는 처음에 기존의 문장 하나였는데 문장 둘로 됐기 때문에, 제가 배열로 배열이 됐기 때문에 그 배열 리모컨을 연결시켜 준 거죠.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네를 또 뭘로 기준으로 쪼갠 거예요? 는 기준으로 쪼갠 거잖아요. 는 기준으로 어, 쪼갬. 그러면 또 얘- 이걸 쪼개면 처음에 기존에 있던 문장, 요게 문장 하나였는데 얘가 는 기준으로 쪼개기 때문에 또 뭘로 나눠지는 거예요? 문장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영 번째 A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쪼개지는 거죠. 그쵸? 어, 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뭐 해준 거예요? 자, 요 bits, 처음에 bit bits 영 번째가 이, 이 녀석이잖아요. 그리고 일 번째가 요 녀석인 거고. 얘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얘 같은 경우 는 기준으로 쪼갰기 때문에 B, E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얘도 C, 삼. 얘가 영 번째고 일 번째, 영 번째고 일 번째, 영 번째고 일 번째. 그리고 그 영 번째, 일 번째를 다 어디다 넣어준 거예요? 여기다 이제 심어준 거죠. param name, param value에다 넣어줬기 때문에 영 번째, 일 번째 반복문을 통해서 돌면서 여기다는 처음에 A, 일, B, 이, C, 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를 한번 쪼개봤습니다.